이렇게 말하고 있기는 하지만 나는 네가 죽은 뒤로 오랜 세월 동안 어떤 원망과 분노에 시달려왔다. 어느 밤에는 천리 밖에서 비행기를 타고 돌아와 장강을 건너다가 문득 네가 보고 싶었다. 그래서 곧장 전에 네가 살던 동네로 달려갔다. 때는 마침 봄이어서 치자꽃 향기가 온 천지에 감돌았지만 내 방에는 더 이상 불이 켜져 있지 않았다. 나는 갑자기 원망에 사로잡혔다. 네가 떠나서 우리는 죄다 불구자가 돼버렸어. 이 불구는 손발을 잃은 게 아니라 영원히 통째로 두 동강이 난 거야. 또 굴욕을 뒤집어 썼을 때, 또 복잡한 세상사를 하늘 저편으로 날려버리고 싶을 때, 우리는 어느 술집과 어느 잔교 배에 가야 너를 찾을 수 있는 거지. 죽기 한 달여 전 아마도 자기 병이 벌써 손쓸 수 없는 지경인 줄 알았는지 너는 내게 휴대폰으로 무지개 옷이라는 시를 보냈다. 너의 절명시나 다름없는 그 시는 겨우 수십 자에 불과했다. 이 옷들을 다 입자마자 겨울이 왔다. 이 천들을 다 쓰자마자 난 죽으리라. 겨울은 아름다운 옷이 더 필요하고 죽음은 희열 속에 집으로 돌아간다. 그때 나는 베이징의 시내버스에서 그 수십 자를 읽었고 버스가 정류장에 서자마자 뛰어내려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미친 듯이 거리를 달렸다. 흐느끼다가 점차 목 놓아 울었다.
죽음이 언제라도 너를 낚아채 가려 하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 그 오랜 세월 너희가 시와 글쓰기와 백일몽과 내가 내 곁에 있었고 역시 그 오랜 세월 내 세계 안에는 너희밖에 없었다. 심지어 너희를 빼고는 가치 있는 삶이 없다고까지 생각했다. 그런데 너는 죽음을 통해 내 눈앞에 무시무시한 가능성을 펼쳐 보였다. 내가 한순간도 멀리할 수 없는 너희가 침묵하고 사라지고 심지어 썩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나도 넋이 나가 한 글자도 쓰지 못하고 기껏해야 눈앞에 재미나 찾기 위해 머리를 쥐어짜게 되리라는 것을. 정말로 너의 죽음은 나를 공포의 수렁에 빠뜨렸다. 생각해보면 누가 선뜻 믿을 수 있었을까? 하루, 더 나아가 1년 중 대부분의 시간을 나는 너의 죽음을 피해 다녔다. 하지만 죽음은 번쩍이는 비수나 보이지 않는 암기처럼 어디를 가든 내 뒤를 따라다녔다. 그리고 너의 죽음에서 태어난 무력감은 한층 더 가까이 우뚝 솟아 있어서 한 걸음만 움직여도 부딪혀 난 우두커니 멈춰서 있어야 했다. 그러지 않으면 도둑처럼 미친 듯이 달아나며 도대체 언제쯤 이런 삶이 끝날 것인지 속으로 생각하고 또 생각했다. 내게 도움을 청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다. 네가 다시 내 꿈에 나타나 도와주기를. 꿈에서 깨어나자마자 내가 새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 끝없는 무력감을 말끔히 없애주기를 바랐다. 혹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도 해보았다. 이 세상 어딘가에 내가 남긴 쪽지가 있어서 마치 제갈량의 비단 주머니처럼 그것만 찾으면 눈앞의 벽이 한순간에 다 무너지고 심지어 내 몸이 제비처럼 가뿐해져 속세와의 인연을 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었다.
하늘이 나를 불쌍히 여겼는지 드디어 너를 만났다. 산둥성 짜오장 영화 촬영장에서 해고를 당해 한밤중에 혼자 간단한 짐을 들고 기차역에 가고 있을 때였다. 실로 궁지에 몰렸다고밖에 말할 수 없는 처지였다. 하늘에서 가랑비가 내리고 플랫폼의 불빛은 어슴푸레했다. 난 지저분한 벤치에 앉아 평생을 기다려도 안 올 듯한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다. 돌연 몸을 기울이다 너를 보았다. 너는 내 곁에 앉아 있었다. 전혀 방금 온 것 같지 않았고 오히려 나와 함께 길을 나서 역시 나와 함께 돌아가는 기차를 기다리고 있는 듯 했다. 그때만큼은 우리가 생사의 이별을 했다는 게 도저히 믿어지지 않았다. 순간 나는 쌓였던 질문을 죄다 쏟아부었고 마침 그때 기차가 역으로 들어섰다. 너는 나와 함께 기차에 오르며 일일이 답해 주었다. 내 기억에 너는 이런 말을 했다. 작은 동물은 아름다워. 개들의 아름다움은 연약함에 있지. 연약해서 세상에 해를 끼치지 않기도 하고 심지어 더 많은 단어로 개들을 묘사하지도 못해. 사람이든 사물이든 묘사하지만 않으면 아름다워. 기차가 앞으로 나아가자 너는 또 자기가 쓰고 있는 동화를 이야기해줬다. 어느 물귀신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고 있었고 함곡관을 나선 푸른 소가 연인에게 쫓겼고 또 혜능이 바다를 건너서 절도 하나 없는 영국에 갔다. 자욱한 비안개 속을 기차가 느릿느릿 달리는 가운데 너는 드디어 시를 암송하기 시작했다. 그 시는 내 삶의 막바지에 쓴 작품으로 무지개 옷보다 겨우 며칠 일찍 쓴 것이었다.
내가 나를 사랑하면 여기 있을게. 내가 나를 떠나면 여기 있을게. 울지 말라고 난 꽃에게 말했지. 시간은 갈 길 급한 나그네고 새는 봄에 다시 돌아올 거야. 울지 말라고 난 내게 말했지. 지금 와서는 이미 기억이 안 난다. 삶과 죽음 사이에 아무 울타리도 없던 그 밤이 끝났을 때 네가 어떻게 떠났는지, 심지어 그 밤이 꿈이었는지 돌연한 환상이었는지도. 하지만 그 밤의 기차에서 거대한 빛이 내 몸속에서 자라기 시작한 건 확신할 수 있다. 그 반짝이는 존재는 물 흐르는 소리 같기도 하고 원수와 악수한 뒤 한잔하는 것 같기도 하고 멈춰있던 깃발이 다시 펄럭이기 시작하는 것 같기도 했다. 또 예나 다름없는 이야기와 암송을 다 듣고 나서 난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었다. 너처럼 기쁘게 살아야 하며 그 기쁨을 정지된 마그마로 여기고 그것이 움직이든 말든 스스로를 그것이 생긴 자리에 단단히 묶어둬야 한다고. 이른바 나와 만물은 정이 있지만 동시에 거리도 존재하므로. 나는 또 내게 말했다. 앞으로 오래도록 싸움에 물들지도 사물과 마주칠 때마다 본능의 쾌락에 몰두하지도 말라고. 이 모든 게 어떻게 생긴 걸까? 그 기차에서 탄생한 거대한 빛은 또 어디서 생긴 걸까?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으니 짜오정과 그 환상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불명확한 시간과 공간에서 만났지만 그 만남은 어떤 희망을, 어디서 나왔든 갈 곳 있는 그 희망을 새로 되살아나게 했다.
사실 죽음은 여태껏 너와 나를 갈라놓은 적이 없다. 너는 줄곧 존재했고 나아가 허상으로 존재한 게 아니라 엄연한 꽃과 나무처럼 존재했다. 그건 정말 대단히 근사한 일이었다. 그날 이후 네가 알고 있듯이 난 나만의 작디 작은 종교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 은밀한 종교 안에서 나는 당연히 무지한 추종자일 뿐이었지만 너는 사도이면서 또 교황이었다. 그 후로는 가서 머무는 곳마다 내 종교가 답하며 와주었다. 마치 불교 신자가 나무아미타불이라고 말하기만 하면 위로와 가호가 와주는 것처럼. 만약 내가 믿지 못한다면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겠다. 윈난의 산길에서 한밤중에 폭우를 만나 내가 탄 자동차가 깊은 계곡 속에 떨어진 적이 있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다시 산길로 돌아가는 건 불가능했다. 나는 동료들과 함께 계곡을 걸었다. 가다 보면 쉴 곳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멋대로 생각한 것이다. 그러나 몇 시간이 지나고 나서 우리는 온몸이 폭우에 흠뻑 젖고 덤불에 찔려 얼굴과 손이 피투성이가 됐는데도 쉴 곳을 찾지 못했다. 또 번개를 피하려고 커다란 바위 뒤에 웅크린 채 번개가 연달아 눈앞에 떨어져 불꽃을 일으키는 걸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우리는 그 밤이 언제 끝날까 생각하며 저마다 절망에 빠졌다. 그러나 절망은 좋은 것이다. 절망 속에서 너는 항상 방법을 생각해내 그것과 정면으로 마주 앉곤 했다. 내가 생각해낸 방법은 마음을 다잡고 계속 미친 듯이 달리는 것이었다. 나는 무작정 바위 뒤에서 뛰쳐나갔고 동료들은 나를 말리기는커녕 거꾸로 내게 끌려 다시 숲속으로 뛰어들었다.
천만 뜻밖의 숲속을 걸은 지 20분 만에 우리는 불 켜진 마을을 발견했다. 모두 환호하며 마을을 향해 달려갔지만 나는 내가 그 마을에서 걸어 나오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거기까지 갈 수 있었던 건 내 덕분이었다. 내가 썼던 그 수많은 절망의 시 덕분이었다. 내 시에서 선물가게의 액자에 새겨진 청동기사는 크리스털 아가씨와 작별해야 했고, 물살 거센 강변에서 강을 건너던 개미는 꽃잎배가 뒤집혔고, 겨울밤에 아기양은 어미양이 굶주려 죽어가는 장면을 마주했다. 하지만 그들은 거기서 포기하지 않았다. 기사는 이별의 고통을 딛고 운명이 정해준 주인에게 충성을 맹세했고, 개미는 안 돌아가고 버티다가 흘러온 등롱을 세 배로 맞이했고, 슬퍼하던 아기양은 밤새 달려 어미양을 살릴 만두 한 그릇을 구해왔다. 그렇다. 내가 나를 향해 다가오기만 하면 난 미친 듯이 달리는 걸 멈출 리가 없었다. 또 이런 적도 있었다. 지난 시절 나는 가까운 이들에게 여러 번 직설적인 충고를 들었다. 그들은 내가 더 이상 괜찮은 소설을 못 쓸 수도 있다고 했다. 최근에 그런 말을 들은 건 폭설이 오기 전에 우수리 강변에서였다. 나는 당연히 인정하지 않았고 곧바로 묵고 있던 벌목장에 돌아가 내리 10여일을 두문불출하며 괜찮은 소설 한 편을 쓰려고 몸부림쳤다. 그때 겪은 고통은 어떤 말로도 다 형용하기 어렵다. 하지만 10여일 후 방에 누워 고열이 오르기 시작했을 때 나는 겨우 100자짜리 소설도 쓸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다.
때는 겨울이라 차가운 강풍이 보름 동안 멈출 기미 없이 불어댔고 흰 눈이 천지간의 모든 걸 뒤덮었다. 창문을 여니 폭설이 펑펑 쏟아지고 있었다. 그 모든 게 다 내 무능 때문인 것 같았으며 그 무능은 마치 끝없는 밧줄처럼 먼저 나를 올가매고 또 나를 한 발 한 발 앞으로 끌어당겼다. 거기에는 회피와 전에 경험해 본 적 없는 모든 위험에 대한 때이른 거부가 존재했다. 고열 속에 다시 정신없이 자리에 누운 그때 갑자기 내 목소리가 들렸다. 내가 자기 시를 읊어주고 있었다. 내가 나를 사랑하면 여기 있을게. 내가 나를 떠나면 여기 있을게. 울지 말라고 난 꽃에게 말했지. 시간은 갈 길 급한 나그네고 새는 봄에 다시 돌아올 거야. 울지 말라고 난 내게 말했지. 순간 그 구절들이 전광석화처럼 나를 깨웠고 나는 그 구절들이 내가 어떤 한 사람을 위해 쓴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실은 이 끝없는 인간 세상에 대한 태어날 적에 내 속삭임이면서 나아가 죽기 전 내가 남긴 격려의 말이었다. 그런 생각이 들자 너에 관한 수많은 기억이 밀려들었다. 하지만 그것들은 내가 경극 속 노래를 부르던 순간도 나룻배에서 있는 힘껏 우산을 잡아당기던 순간도 아니었다. 그때 떠오른 건 내가 직접 보지는 않았어도 분명 내 인생에서 거듭 연출됐던 순간이었다. 너는 폭우가 쏟아지는 밤에 테라스에서 넋을 잃고 서 있었고 수입이 부족해 변변한 옷 한 벌을 사지 못했고 중병에 걸려 병원에 갈 때는 걷다가 너무 아파 울음을 터뜨렸다.
결국 머나먼 우수리 강변에서도 넌 내게 나타나 진실한 인간 세상의 길을 눈앞에 또렷하게 보여주었다. 그 길 위에서 스스로 어른이 되기를 포기한 너는 사실 다른 누구에 비해 조금이라도 불행이 줄어드는 행운이 없었는데도 그런 걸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심지어 그것은 천성 때문이 아니라 폭우와 가난과 병을 전부 천성의 주머니에 집어넣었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또 너무 흔들리지 말아야만 비로소 꽃 앞에서 깡충깡충 뛰고 다람쥐와 꽃을 마주할 수 있었을 것이다. 또 그래야만 허약함, 허영심, 그 어느 쪽에도 포획당하지 않을 수 있었을 것이다. 마치 이 세상에 태어나 본 적이 없는 것처럼. 그래서 내가 알고 있듯이 나는 그때 그 고립된 강변의 벌목장에서 다시 일어나 앉아 펜을 들었다. 물론 여전히 괜찮은 소설을 써낼 수 있을 것 같진 않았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너무 흔들리지는 말자고 결심했다. 그것 외에 나는 고열과 강풍과 천지 가득한 흰 눈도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그러면 내가 당연히 알 것이라 생각했다. 내가 단 한순간도 너를 그리워하지 않은 적이 없다는 것을.